십사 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A가 일, 삼, A 더하기 일, B가 삼, 사, B 빼기 일입니다. 자, 요거에 대해서 A가 B와 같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은 그랬습니다. 음, 이 문제에서 지금 문제 자체에서 힌트를 주고 있는 부분이 있죠. 가장 중요한 부분 뭐겠습니까? 이겁니다. 자, 요거를 반드시 어, 체크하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어요. 이게 이 문제를 풀게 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거죠. 자, 무슨 얘기입니까? A하고 B하고 같은 집합이래요. 그러면 원소가 다 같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아, 그래서 보니까 삼 여기 있네요. 여기도 삼이 있어요. 근데 어, 여긴 사가 있는데 여기 있습니까? 없죠. 그럼 이게 뭐란 얘기예요? 사란 얘기죠. 여기 일이 있는데 여기 있습니까? 없죠. 그러니까 이게 뭐란 얘기예요? 일이란 얘기죠. 즉 다시 말하면 A 더하기 일이 사고 B 빼기 일이 일이라는 거죠. 왜? A하고 B하고 같다 그랬으니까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어, A 더하기 일이 사니까 A는 뭐겠습니까? 삼이겠죠. B는 빼기 일 한 개 일이랬으니까 이겠죠. 자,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어떻게 되죠? 오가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 라는 거죠.